안녕하세요. 왜 나는 자꾸 꼬이기만 할까? 열심히 사는데 왜 이렇게 일이 안 풀리지? 이런 불운이 반복된다면 그건 우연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. 사주 안에 공통된 패턴이 있을 수 있거든요. 오늘은 그 패턴이 뭔지 그리고 어떻게 풀어나가야 하는지 쉽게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패턴. 기운의 불균형이 너무 심한 사주. 사주를 보면 오행이라고 하죠. 목화, 토, 금, 수 5가지 기운이 골고루 있으면 좋은데 어떤 사람은 이 중 하나가 너무 많거나 하나도 없을 때가 있어요. 예를 들어 수가 지나치게 많으면 감정이 예민해지고 우울감이 자주 오고 일을 시작해도 마무리를 못 짓는 경우가 많아요. 이런 경우 마음의 균형부터 깨져 있어서 작은 실패도 크게 느껴집니다. 두 번째 패턴. 충돌이 많은 사주. 이건 쉽게 말해서 내 사주 안에 싸움이 많다는 거예요. 특히 해마다 들어오는 운하고 내 사주가 계속 부딪히면 직장 문제, 인간관계, 사고나 질병까지 자꾸 반복되는 일이 생깁니다. 예를 들면 연애가 잘 되다가도 헤어짐을 반복하거나 직장을 옮기고 또 옮기고 안정이 안 되는 경우가 바로 이 패턴이죠. 세 번째 패턴. 지나친 욕심과 부족한 실행력. 이건 수 기운이 많은데 목 기운이 부족한 사주에서 자주 보입니다. 마음속 생각은 넘치는데 막상 행동은 못하는 거예요. 계획은 완벽해요. 근데 실행은 안 돼요. 그러니 좋은 기회가 와도 잡질 못하고 결국 운이 없다는 결론만 남는 거죠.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사주는 내 인생의 사용설명서입니다. 내가 어떤 기운이 부족한지, 어떤 기운이 너무 강해서 문제가 되는지를 제대로 알기만 해도 불운의 고리를 끊어낼 수 있습니다. 내가 어떤 스타일인지 알고 그에 맞는 방식으로 행동하고 선택하면 운이 서서히 바뀌기 시작해요. 오늘 영상이 왜 나는 자꾸만 일이 꼬일까 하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. 내 사주 한 번쯤은 꼭 제대로 보고 나한테 맞는 방향으로 움직여야 운이 트입니다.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